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차량 출고 영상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맥시마 닛산 18년식의 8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, 검수하다 보니까 앞뒤 범퍼 도장, 쿼터 도장 말고는 추가로 도장한 부위도 없는 1인 신조 장기 이력 있다가 이전하시고 판매를 해주신 차량이었습니다. 이 차량 충북 오천에서 오신 고객님이시고, 기존에 저한테 한번 오셔서 차를 구입을 하셨었는데 다시 이렇게 방문을 해주셔갖고 여러 차종 고민을 하셨는데 상담을 다 완료한 이후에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네요. 일단 맥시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닛산 차량들이 단가가 상당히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1,000만원 초반대에 구입을 할 수 있는 자동차였고, 그리고 맥시마 자체가 옵션부터 legroom, 기본적인 베이스가 상당히 좋게 깔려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오셔서 충분히 시운전 해보시고 하체 검수 해보시고 한 이후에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명의 변경도 없는 차량이었고, 그리고 상사로 바로 이전이 됐었고, 앞뒤 타이어 다 지금 트레드 상태도 70% 이상씩 남아있는 차량이었고요. 그런데 배터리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배터리는 제가 차주분한테 말씀드리고 좀 더 금액적으로 해드렸고요. 실내 같은 경우에도 가죽 시트 이렇게 퀄팅으로 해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고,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었습니다. 기본 도어 <clears throat> 캐치부터 시작해서 차선 이탈 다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, 스티어링 틸트까지도 이상 없이 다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고요. 거기에 열선 시트부터 차선 이탈, 기본적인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 점에서 상당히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합니다. 그리고 around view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, 키도 두 개 다 갖고 있다 보니까 그 점이 상당히 메리트가 좋았습니다. 차량 상태도 하체를 봤는데 기본적인 뭐 외부 뭐 하체 부식도 없는 편이었고, 그리고 촉매도 교환이 되어 있었고요. 정비성도 상당히 괜찮았기 때문에 바로 추천을 드렸고, 1, 2 시리즈랑 비교를 많이 하시다가 또 결혼도 하시고 하다 보니까 이 맥시마 차량으로 결정을 해주셨네요. 이렇게 또 오셔갖고 믿고 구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차량 타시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정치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